안녕하세요, 흑형입니다. 아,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매장에 다양한 거북이들이 또 추가로 들어왔어요. 제가 얘네들은 뭐 그 옛날에 이제 돈을 넣어놨던 애들이라서 들어온 거고요. 저번에 그 새로 생물 데려오면 손목 자른다 했잖아요. 얘는 최근에 데려온 게 아니라 옛날에 진행했던 거고요. <laughs> 자, 동해르만 육지 거북이 저번에도 저희 매장에 항상 들어왔었는데 들어올 때마다 애들이 너무 작다, 잘 죽는다, 막 얘네 키울 수 있냐 막 걱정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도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입양에 가신 분들 대부분 하루에 한 3번씩은 전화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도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이번에는 아예 큰 것들로 요청을 했거든요. 자, 보시면은 동해르만이 옛날에 들어왔던 건 한 이 정도 사이즈였잖아요. 지금은 무한 막 어디서 그 굴러 떨어진 짱돌만한 애들이 떨어졌어요. 엄청 크죠? 거의 이 정도면 둔기나 흉기 수준인데요. 이렇게 크다란 육지거북이들이 저희 매장으로 들어왔습니다. 동해르만 육지거북이 항상 인기 있는 종이긴 한데 주로 이제 베이비들이 유통이 귀엽다 보니까 많이 유통이 돼요. 그러면 이제 처음 키우신 분들은 약간 애들을 키울 수 있는 거에 대한 약간 불안감이 있으신데요. 제가 그 불안감을 해소시키자 해가지고 이번에 좀 큰 아이들로다가 좀 금액이 컸어요. 애들이 크다 보니까 가격도 좀 비싸긴 했는데 그래도 이 키우시는 분들이 쉽게 키울 수 있도록 어떻게 애들을 또 데려왔고요. 사이즈들이 되게 커요. 그렇게 저희가 알고 있는 이따만한 사이즈가 아니라 꽤 어느 정도 자란 그런 정도 덩치 있는 아이들이라서 이 정도 수준이면 거의 1회데이 마저도 안 죽고요. 애들이 정말 맷집이 정말 끝내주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얼굴도 보세요. 이런 용맹함, 싸나움. 정말 강력해 보이죠? 이 거북이의 장점이라면요, 이제 주인이 이제 나중에 나이가 드셔가지고 정말 힘드실 때까지도 거북이는 주인의 곁을 지켜줄 그런 평생의 반려동물인 만큼 한번 키우실 때 좀 뭔가 진짜 평생에 그 자기 가족을 늘린다는 기분으로 키우시면은 더욱 즐거운 사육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동해르만 거북이 좀 큼지막한 아이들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 이 사육장은 저희 직원이 산 사육장인데 얼마 뒤에 저한테 중고로 팔았어요. 바보 같은 게. <laughs> 그리고 이번에 바로 옐로우풋이 또 들어왔습니다. 자, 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습하게 키우는 육지 거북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습지형 거북이처럼 키워야 되는데 생긴 거는 정말 끝내주게 귀엽게 생겼어요. 보시면은 얘네들이 hatchling 사이즈는 정말 진짜 막 어느 정도냐면은 막 걸어가다 죽고 숨 쉬다가 죽고 그냥 막 물 마시다 죽고 똥 싸다 죽는다고 할 정도로다가 약간 예민한 종인데 한 이 정도 사이즈까지만 자라도 너무 커다란 부담감 없이 키울 수 있고요. 그래도 초보자가 키우기엔 조금 알맞는 종은 아니에요. 그런 만큼 내부 온도하고 습도에 맞는 환경에 좀 주의를 주셔야 되고요. 저는 아예 이렇게 에코어스를 깔아줬어요. 이럴 경우에는 밥이 맨날 에코어스로다가 이제 똥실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밥그릇은 따로 두시고 거기서 깨끗한 밥을 주셔야 되고요. 얘네들은 다른 육지 거북이보다는 조금 더 약간 돌멩이 같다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얼굴이 좀 조각 미남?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현재 인기는 분이 그 종류고요. 옐로우푼, 레드푼 뭐 다양한 아이들이 있지만은 이 아이들이 가격대가 좀 비싼 만큼 인기도 많은 편이에요. 나름 이쁘게 생겼어요. 얘네들은 핑키도 먹고요. 사료도 먹고 채소도 먹고. 안녕하세요.
아, 잠깐 영상 찍는 도중에 직원 여자친구 왔어요. 예. 영상 찍기 갑자기 좀 그래졌어요. <laughs> 그리고 옆에는 leopard 육지 거북이도 또 왔거든요. 이 leopard 육지 거북이는 일단은 이번엔 좀 작은 아이들이 왔어요. 잠깐 온도를 높여서 애들 색깔을 좀 보여줘야겠다. 되게 귀엽게 생겼죠? 이 등에 있는 이 껍데기 모양이 표범 무늬 같다 해가지고 leopard라는 이름이 붙었고, 실제로는 표범하고 거리가 되게 멀어요. 거의 제가 알고 있는 거북이 중에서 가장 찌질한 편에 속하고요. 지금 되게 귀여운 아기들 사이즈인데 얘네들도 어린 만큼 습도를 높여가지고 키울 거고요. 먹이 같은 경우에는 애호박, 치커리, 청경채, 얼갈이 배추 이렇게 다양한 채소들로다가 이제 섞어가면서 공급을 해주시면은 애들이 되게 건강하게 잘 자랄 거예요. 자, 지금 엄청나게 뒤태 봐요. 되게 치명적이죠. 아, 근데 바닥질 좀 다져줘야겠다. 애들이 바닥재가 좀 푹신푹신하니까 자꾸 빠진다. 막 달려오잖아요, 저한테 막. 주인님 왜 이제 오셨습니까? 하면서 저한테 오잖아요. 아, 지금 신성한 더주 매장에서 또 한 명의 커플이 지금 저기서 연애를 하고 있는데, 되게 뭐라 해야 되나, 기만적인 행동이죠. 네. 이제 가가지고 성원이가 저번에 팬티를 똑같은 걸 이틀 입었다는 사실을 알려줘야죠. 아, 이쁘다. 이 leopard 육지 거북이가요, 이번에 들어온 아이들은 분양가가 좀 저렴한 편이에요. 이제 좀 자란 애들은 분양가 되게 높은데 얘들은 또 적당히 저렴한 가격에 분양할 수 있으니까요. 너무 부담감 없이 오셔도 괜찮고요. 일단은 먹이 반응이 다 있는 아이들로만 분양을 할 거예요. 사실 약간 베이비들은 좀 추천드리기가 좀 애매하다 보니까 제가 약간 케어를 하고서는 분양을 하도록 할게요. 아, 너무 귀엽다 애들. 오늘 바로 가서 채소 좀 사와야겠다. 되게 귀엽죠? 그리고 얘네들 밥 줄 때 항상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사항이요, 채소를 너무 와일드하게 덩어리채로 주지 마시고요, 좀 썰어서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애들이 그 채소의 냄새를 맡고, 이제 좀비들도 그냥 몰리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 피 냄새 맡고 몰리잖아요. 얘도 비슷해요. 채소에서 나오는 그런 식물의 피 냄새를 맡고선 달려드는 그런 맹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밥 주실 때는 채소를 진짜 아주 잔혹하게 잘라가지고 다진 다음에 주셔야지 애들이 더욱 잘 먹을 거예요. 그러고선 그 위에다 칼슘제도 뿌려주시고요. 자, 아무튼 영상 끝낼게요. 아, 그리고 또 어떻게 손님이 왔으니까 밥이라도 먹으러 가야죠. 초밥 먹으러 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초밥 먹으러 가자.
네.